받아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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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자, 여러분들 젠파입니다. 오늘 새롭게 로블록스 던전 퀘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가우?
뭘? 플레이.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
플레이. 자, 던전 만들었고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뭐야, 사막 사원?
멋있게.
오, 기대되는구만.
근데 아빠 기다리고 있어봐.
가자. 아, 시작을 눌러야 되는구나. 시작. 너 왜 누워있어? 일어나!
아, 잠깐만, 얘, 잠깐만, 잠깐만, 나 로딩 되고 있어.
일어나라고! 뭐야, 왜 아직도 로딩? 어? 저기 몬스터들이 있다고?
아빠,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아빠, 나 가고 있어.
받아라, fireball! 퓨!
아빠, 내가 왔어!
뭐야? 빨리 공격해! 빨리 공격하라고! Fireball! 퓨! 조심해! 도망가! 너 죽겠는데? 좋아. 이쪽 던전을 정리하러 가자. 일단 fireball로 어그로를 끌어. 자, 선빵 필승!
반대쪽도 저기 있어. 반대쪽도 저기 있는데?
아니, 얘네 먼저 잡고. 자, 빨리 잡아!
쩡쩡쩡쩡.
와, 퓨! 퓨! 얘 뭐야? 모래 농민인가봐. 가자! 이 초보 던전 따위에서 질 수 없다. 어그로 끌기! 샤! 이야, Fireball!
아, 그게 어그로 끄는 거야?
응.
신기하네. 난 이거 뭐 기술인 줄 알았네.
슉슉.
아빠, 나 피가 없어, 근데.
자, 다 정리해.
나 피가 없어.
물약 같은 거 없다고, 여기. 자, 빨리 기술을 날려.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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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in the hole fire!
슝! 뒤로 빠지면서 공격하라고! 내가 어그로 끌게! 와, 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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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빠, 나 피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피 차나? 아, 이렇게
하는 거야?
피가 차는 것 같은데?
지금 모르겠어, 일단.
갑시다. 여기 막혔다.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반대쪽이.
8분 안에 빨리 깨야 된다고.
응.
근데 우리 피 없는데 어떡하지? 인벤토리. 화장.
어떡하지, 우리?
괜찮아, 괜찮아. 컨트롤로 승부한다.
Fire in the hole.
여기 보스가 여기, 보스방인가? 가자. 보스 어딨나? 여기 있구만. 번갈아 가면서 어그로를 끄는 거지. 받아라, fireball! 야, 너무 fireball밖에 없어가지고. 야, 뭐야, 데미지, 오! 오, 잠깐만, 오! 오, 데미지 엄청 많이 달았어. 15 달았어, 15. 도발! 오, 나 죽겠는데? Fireball! 오! 오! 너 왜 근데 나만 따라오지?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을 거야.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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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한테 죽었다. 조심해, 그거에 발품, 그거 하면 죽는다고 죽을 수 있어! 조심해! 내가 다시 왔어! 자, 도발! 샥!
Fireball! 화자! 화! 촤! 촤!
잡는다!
Level up! 뭐야?
검 줬다.
나는 검사인데 왜 나 모자, 마법사 모자 줘? 이게 뭐지? 이거 무슨 이벤트 던전 이런 건가 봐. 해보자. 빨리 들어와. 만들었어.
안녕, 가입.
이벤트 던전 스타트. 어, 귀엽다. 쟤네 뭐야? 너네 뭐야? 받아라. 어, 뭐지?
뭐야, 이거?
몰라. 받아라 당근!
귀여운데, 얘네? 완전?
당근, 당근. 어, 근데 야, 귀여운 거 치고 센데 얘네? 힐! 내가 힐. 오케이. 가자.
1 줬어.
내가 힐 줬어.
오케이.
당근! 착착착. <laughs> 재밌다. 귀여운데? 힐!
오, 고맙습니다.
빨리 공격해! 당근 받아라! 탁탁탁. 어, 어, 도망가.
근데 우리가 레벨 1이야.
받아라 당근! 탁탁탁.
우리 레벨 1이야.
받아라 당근! 축축축. 힐! 빨리 기술 써! 빨리 기술 써서 잡아 얘네. 오케이. 뭐야?
근데 난 이 기술이 뭔지.
재밌다. 받아라 당근! 척척척. <laughs> 뭐 이 병아리들 귀여운데.
뚝배기!
이 병아리들 귀엽구만.
근데 이 보스 뭐지? 궁금하네.
어, 저 뭐야? 저 보스인가?
오, 뭐야 이거? 살려줘!
오, 받아라 당근! 척척척.
아빠, 나 피가 없는데?
빨리 힐 채워. 바꿔서. 당근! 계란! 당근!
피를 어떻게 채워?
내가 해줄게. 기다려봐. 피해, 빨리 공격하고 있어. 내가 힐 채워줄게. 당근!
어?
힐!
오케이.
근데 이 초록색은 뭐지? 이거 제 기술인가봐. 이거 뭐지? 폭탄! 기술, 기술. Heal, heal, heal. 오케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그지?
응.
얼마 남았어? 잡았다!
응?
얘가 뭐.
여기 안인가 보다. 아빠 빨리 들어와. 여기 안에요. 간다!
슝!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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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오오오오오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영광.
너 좀 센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우, 오, 뭐 이렇게 화려해. 빨리 공격해!
오, 아!
아! 아! 늦었어. 너 갑자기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힐을 써줄 시간이 없었어.
다시 시작해.
빨리 공격해!
나!
힐! 야, 그 앞에서 왜 다 맞고 있어? 그러니까 죽지. <laughs> 빨리 피하면서, 피하면서. 힐!
받아라, 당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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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걔 엄청 큰 기술 쓴다? 힐! 받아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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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오, 저 fireball 피하라고! 야, 그 피해야 돼! 힐! 오, 아, 아, 아. 당근 받아라! 나의 초특급 울트라! 저 피해, 피해! Fireball을 피해!
피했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때려잡아!
오케이!
오케이. 끝인가? 자, 오늘 던전 퀘스트 새로운 게임 한번 즐겨봤고 레벨업을 더 해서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